자, 이 테스트는 어렵지 않아요. Modified Adson test. 절대 길을 막으면 안 돼. 이렇게 잡아도 되고 이렇게 잡아도 돼. 아셨어요? 목까지만 Modified Adson test는 이렇게 잡아도 되고 이렇게 잡아도 돼. 축만 안 벗어나게. 이해되세요? 네. 이 상태에서 목까지만 traction 당깁니다. 이렇게 잡아도 되고 이렇게 잡으면 힘드니까 이렇게 잡을게요. 어, 길을 막으면 안 돼요. 이 상태 당깁니다. Traction 목까지만. 이 상태에서 최대한으로 이 상태에서 회전을 시켜. 육십 초 정도 유지.
최, 최대한
억지로 안 해. 가는 데까지.
아프다고 할 때까지.
아, 아프 안 아프고 가, 뭐 이제 알아요. 딱 대보면 알아요.
걸리는 때까지.
예. 이, 이 상태에서 육십 초 있으면 천천히 조금씩 이렇게 올라와, 들어와요. 이해되세요? 자, 어지러우세요? 그 다음에 안지, 눈이 흔들리는 것도 보고. 그 다음에 또 다시 반대쪽으로 이렇게 죠. 이 상태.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좌우도 가동성이 다를 수 있어요. 가동력이 상관없어요. 가는 데까지 가면 돼요. 이 상태. 이렇게 되면 이분은 여기는 더 가는데 여기는 덜 가요. 덜 간 느낌. 좀 덜 간 느낌이에요. 아, 그러면은 뭐 거의 차이는 많이 없지만, 아, 이 상태 이 교정할 때 덜 가고 여기는 잘 가네. 그럼 내가 아, 요 정도 범위 내에서 해도 괜찮겠구나. 교정을 해도 괜찮겠구나도 어느 정도 예상을 하죠. 자, 오른쪽 알피에스라고 I라고 생각할게요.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똑같이. 그리고 나서 내가 이렇게 돼. 이렇게 한다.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팔을 이렇게 감아. 그 I에서 상체로 올라가잖아요. 이 상태에서요. 이 상태에서 티슈프를 뒤에서 전방으로 하면서 아, I에서 상방으로 하죠. 근데 같이, 같이 이렇게요. 같이 티슈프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세요? 이 상태에서 같이요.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힘 빼요. 이 방향으로 해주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